드러났습니다. 브라질 대표팀은 발목 부상을 입었던 네이마르가 훈련에 복귀해 한국전 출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앞에 요거는 원형 기둥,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YTN 24 시작합니다.
뒤에 본체는 사각기둥으로.
여야가 합해 정부채를 넘겨버린 내년도 정부 예산은 난항이 박도현.
한옥에서 평지붕은 좀 문제가 있으니까 최소한의 높이, 이 높이를 한 40cm짜리 긴 보가, 장보라고 긴 보가 들어가게, 가로 대들보 위에 이렇게 긴 보가 들어가게, 그 위에 석가래 기능 안 치게, 최소한의 비용과 간결하게. 안에서 보면은 대들보와 이게 들어가는 긴 나무는 제가 가지고 있는 거라든가, 여기 입구는 요 겹집으로 해서 여기 지붕도 더 나가야지. 맞배 지붕에서 이걸 없애고 옆에를 길게 안 나가고 이쪽을 그냥 벽을 쳐버리면 안 되는지, 양쪽에 벽으로 막아버리고 조그만 창문만 내고 길게 나가도 상관은 없고. 여기까지입니다.